공격을 시작합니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.
아야, 나 힐 밴 맞았네.
힐 밴 맞았네, 이 새끼들.
와, 씨!
오케이.
뒤에 그거 있다. 오른쪽에.
오케이. 둔피 위도 확인. 우리 겐지 파라야, 얘들아.
씨발, 진짜 올라오나 했는데, 올라와서 죽이네. 이렇게 죽이기 쉽네.
씨발, 위도, 씨발. 역시.
오, 씨발. 아, 감사해.
나의 지리는 무빙. 뭐야, 고작 저기 시그마 그거야? 야, 니 방벽 같이 깨줘, 시그마. 시그마 방벽만 없으면 되겠다. 겐지, 저 위도우는 내가 알아서 할게.
어이구, 나 죽겠다. 아이고.
저게 왜 이렇게 빨리 가? 괜찮나?
음, 얘 스킬 없네. 피일인데.
아이씨. 나 총 가는 중. 미친 새끼야, 이거!
뭐야, 이거. 쟤 대재앙 썼어.
자탄은 아니지, 아무리 그래도. 대장이야, 뭐 그냥 돌리는 거라 쳐도. 자탄?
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아니, 씨발, 지금 몇 대 몇, 몇 대 일인데 저기다가 자탄을 박냐고. 그걸로 궁을 채울 생각은 안 하고. 정면으로 간다, 우리.
어, 뭐야? 씨. 어, 밑으로, 밑으로 내려오냐, 얘.
아이씨, 뭐야.
뽕 다시 모아서 가도 되겠다. 아, 근데 둔피 없을 때 해야 좋은데. 이거 사나? 안 되겠네.
아, 씨발. 모이라가 막혀, 모이라한테 막혔다. 내가 잘 던졌어야 돼. 저기 있으면 죽는다. 빼라. 위도 안 자네. 아이씨. 에헤이.
아, 씨발, 개 아프다.
지금 위도우 궁. 우리 메이가 저기서 위도우랑 <laughs>
내가 계속 치유해.
위도우 짤?
가자, 이거. 저기로 가라, 이씨.
어, 어디 있어?
나 아래. 나 여기 있을 거야. 이거 수 있나?
나 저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엄살 부리지 마. 나 불붙었어.
나 일 층이다. 니 안 보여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 일 라운드 종료. 치료 실시. 점수 이 대 영. 공수 변경.
천명이나 다행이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언제나 힐 금이었어가지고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<laughs> 아이고, 뭐야, 사나.
잡까.
네.
오예.
아, 하나 잡았어야 했는데. 아이고, 잘못 갔다. 한조 거기 맨 이 층에.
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야, 뭐야. 아씨. 여기였구나. 머리 갖다 대준 거 뭐지? 이거 우리 안 되겠다. 아이, 됐다.
아, 나 장전할 때, 씨발.
아, 이거 나 앞에서, 앞에 있는 보지 하면 안 되겠다. 아.
아니, 우리가 들어갔어야 되는데.
야, 나 자는데.
뭐야, 이거 왜 자?
지련. 씨.
미친. 괜찮아, 금방 부활한다, 금방 부활한다.
개 많이 죽었다.
수비 지점 B 거점.
아, 나 궁도 없는데.
왜 자리야를 뺐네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한조 저기.
와, 불법 뭔데?
쟤네 거야? 우리 팀 심해요?
어, 우리 거, 우리 거.
아, 나 힐이 안 돼. 내가 거기 있으면. 그, 얘 호그 존나 원하네.
열 시 필인데?
어, 한 뽕 쌌네?
아이고, 이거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먹혔다. 쟤네 왜 다 아래 내려가서 싸웠냐고. 난 저런 예측할 수 없는 돌방, 돌발 행동하는 걸 안 좋아한다.
아, 왼쪽 밑에. 거의 둔피가 잠시 왔었거든.
아니, 다 저기 다리 아래 내려가던데.
다리 아래? 거기 왜 갔지?
다, 다 대, 다리 아래 내려갔던데.
아, 또잖아. 씨발, 좆됐다.
넌 내가 지킨다.
살았다. 역시 둔피가 없으니까 사네.
아이, 실벤을 일딱으로 써야 되나. 우리 바스티온 이렇게 이러고, 이러고 있는데.
한조 겐지네.
아이고, 겐지면 우리 어떡하냐? 어떡해?
왜?
용검에 뚫으려고 하는 거잖아, 쟤네. 용검이 안 보이게 해.
앞에 아나 있는데?
뽕이라도 어떻게 쓰게 만들어야 돼.
아나인 걸 못 잡았네. 아나 겐지.
아, 이거 가서 정리해야 되는데. 아씨.
그럼 이번에 들어올 때 뽕겐지 하자.
뽕바스도 있는데.
아이, 뽕겐지지.
아씨, 내가 씨. 그리고 쟤네 용검 쓸 때 막아야 된다. 그때가 문제다.
막검 아낄까, 우리?
어, 이번에 아껴봐봐, 한번. 어, 수면 좀 아끼는 중이다. 궁 세 개 썼지. 모이라 궁 채우게 해라. 아, 바티스.
겐지 궁 있을라나? 저 때릴 게 없어서. 아, 호그 있네. <laughs>
아니, 모이라가 바티스트로 잠깐 해주면 안 돼? 바티온도 있는데 용검, 용검에 할 때,
괜찮아. 그 정도는 안
아, 일로 가면 안 되겠지.
오, 나이스. 우리도 할까? 나 줄래?
내가 계속 넌 강해졌다.
아, 씨발! 힐을 쳐줘야지, 씨발. 아, 이거. 가스가 없었겠지. 가스 관리 못한 플래티넘이니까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그래, 뭐, 뭐 힐을 못 줄 수도 있지. 그거 가지고 뭘 하냐. 팀한테 욕을 하냐, 이 새끼야.
괜찮아. 그 정도는.
공겐지 재운 안 하면 힐 줘야지. 얘 왜 근데 변신했어? 전도 안 됐어.
미친놈아! 니 때문에 이거 유튜브에 못 올린다, 이거.
<laughs> 아, 안 올라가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.
씨발. 저거 한 주 잡자, 씨발. 아니네, 자리야도 있나 보다. 나 내려간다.
아, 한줄 너무 이쪽이 애들 많다. 죽, 죽는 거 아이가?
이렇게, 이렇게, 그지, 그지, 겐지 힐 밴이었다고, 씨발. 아, 잠깐만, 나이스. 내가 진짜 씨 캐리한다, 이 새끼들.
아이씨, 내가 이상. 아, 죽겠다.
저기 힐 밴 대박. 역시 난 개지림. 어, 안 맞아. 내려와봐, 이 새끼야. 아, 나 안 보여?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, 존나. 아니, 개안.
뭔데?
너 좀 진짜 안 맞는다.
아, 나 더 걸리는 거 아이가 뽕겐지 했는데.
이제 괜찮을 거야.
뭔 개소리 하고 있는데. 뽕개지 안 할 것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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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남은 시간 십 초.
지금 하자.
줘, 줘, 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못 잡았다.
피곤해 보이는데.
괜히 여기 아래 잔다?
내면의 힘을 치료받아.
아래. 아, 저.
벌레 새끼. 야, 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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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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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넌 내가 지킨다.
메르시, 이 새끼.
나 불붙었어.
나이또, 나이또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, 근데 형이, 형이 하나 하면 다르네, 진짜.